학교. 학교는 학생들이 교육하러 가는 곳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가? 사실 우리가 다니고 있는 학교는 학교가 아니라 기지이다.
Illuminati.
우리가 다니는 학교 곳곳에 의 상징인 삼각형들이 있다는 게 증거이다.
Illuminati.
맞습니까?
I'm Illuminati.
못 믿는 사람들이 많아 더 정확한 증거를 제시하겠다. 우리는 학교에서 여러 과목을 배우는데 그중 대표적인 과목은 수학이다. 우리는 수학 시간에 산수와 도형을 배우는데 중학교에서 대표적으로 배우는 것은 피타고라스 정리이다. 피타고라스를 왜 배우는지 아나? 피타고라스는 에이제곱 더하기 비제곱은 씨제곱을 증명하는 것이며 피타고라스는 삼각형이다. 또 어떤 게 삼각형인지 아는가? 그렇다. 바로 다.
Illuminati.
맞습니까?
I'm Illuminati.
아직도 못 믿는 사람들이 많아 결정적인 증거를 제시하겠다. 우리는 앉아서 공부만 하는 게 아니라 체육도 한다. 체육은 영어로 이며 줄여서 피이라고도 부른다.
Physical education.
피이. 어디선가 많이 듣지 않았나? 그렇다. 바로 마인크래프트 모바일 버전의 줄임말이다. 마인크래프트 모바일 출시는 이천십일 년 시월 칠일이고 잼민이 생일인 이천사 년 팔월 십칠일부터 날짜를 계산하면 이천육백팔 일째이며 이 곱하기 육 곱하기 영 곱하기 팔은 영이고 이 더하기 육 더하기 영 빼기 팔은 영이다. 사람은 영 개의 날개를 가지고 있고 비둘기는 두 개의 날개를 가지고 있다. 이 더하기 영은 이이며 사람과 샌즈, 보노보노의 팔은 두 개이다. 이 하면 생각나는 건 서울 지하철 이 호선이고 이 호선은 순환선과 성수지선, 신정지선 총 세 개의 노선을 가진다. 세 변으로 만들 수 있는 거는 삼각형이고 일루미나티는 삼각형이다. 또한 이 호선과 일루미나티 둘 다 초록색이며 이 호선 본선은 한 개이고 일루미나티 눈도 한 개이다. 맞습니까?
I'm Illuminati.
그렇게 해서 학교는 일루미나티임이 증명됐다.